지금 어, 케이블카를 타러 갔는데 거의 45분을 기다린 끝에 케이블카를 타러 갑니다 체감은 45분 아니야? 체감은 거의 2시간이 체감은 2시간이야? 거의 다 왔다 그랬어 거의 다 왔니? 안쪽으로 아, 먼저 들어가 주세요 안으로 들어가 세요 민우야 아. 이제 가는 거야 먼저 멋있지? 아. 네. 안녕 이제 떠난다니? 무슨 소? 벌써 소? 무슨 어 무슨 소? 무 빠르다 네. 기다무는 시간은 소? 무슨 소? 무슨 소? 이거 다 사랑이야 응. 어다 사랑 사랑. 슨 소? 무이 소? 이슨 소? 사랑. 소? 무슨 소? 이 이준이, 슨 소? 무슨 소? 무슨 소? 무슨 소? 무슨 소? 무 아빠도 해 봐야 되겠다. 오 어, 이겼다. 오이겼다아야 어, <목소리가> 어, <이거. 목소리가> 오, 둘. 오, 둘. 되게. <laughs> 되게 되게. 1등에 <목소리가> 한 번이니까 케이블 같습니다. 침회. 그래도 이 좋아하네.